안녕하세요. 제주에서 초등학교에 다니고 있는 4학년 고다예요. 우리가 꿈꾸는 교육은요. 자유롭게 마스크를 벗고 친구들과 놀고 싶어요. 매일매일 학교에 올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해요. 우리에게 학교는 즐거운 배움터죠. 앉아서 책을 보며 배우기보다는 많은 경험을 통해 배우고 싶어요. 체험학습은 사랑이에요. 서로 비교하지 않고 다름을 받아들이면 좋겠어요. 우리는 너무도 소중한 존재이니까요. 모두가 노력한 만큼 꿈을 이룰 수 있는 세상이었으면 해요. 우리도 자라면 멋진 어른이 되어 사회로 나가고 싶어요. 서로 존중하고 배려하며 우리 함께 만들어가요.